조국혁신당 비상대책위원장 조국입니다. 오늘은 조국혁신당이 한국 정치 시장에 신제품을 출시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은 시민들의 실시간 참여가 만든 한국 현대사의 변곡점이었습니다. 시민들은 플랫폼을 통해 서로 연결되며 순식간에 내란 세력을 압도했습니다. 특히 뉴민주주의 세대의 출현과 그들이 만든 다양한 정치 문화는 우리 민주주의를 더욱 강하고 탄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빛의 민주주의를 뉴파티 비전으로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뉴파티 비전을 당의 시스템과 엔진으로 장착하겠습니다. 뉴파티 비전의 키워드는 개방, 다양성, 연결입니다. 당원과 국민이 로그인하면 정치가 작동하는 참여 플랫폼 민주주의를 지향합니다. 현재 조국혁신당은 추첨제 대의원제를 시행 중입니다. 과거 거대 양당은 중앙당과 국회의원이 사실상 대의원을 독점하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반면 조국혁신당은 대의원의 오십 퍼센트를 추첨제 방식으로 선출해서 선도적으로 정치권의 줄세우기 문화를 타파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거대 양당이 시도하지 못하는 혁신을 끊임없이 과감하게 노력 도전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내용은 정당 민주주의의 혁신입니다. 첫째, 당원 시민의회를 도입하겠습니다. 의제별로 시민의회를 다르게 구성해서 더 많은 당원이 참여하고 더 다양한 국민의 뜻이 반영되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혁신인재 추천제를 시작합니다. 당원과 국민이 생활 속의 혁신가를 직접 추천하고 검증하고 함께 성장시키는 참여형 인재 플랫폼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당원 시민의회와 혁신인재 추천제를 당헌 당규에 명시하고 실천하는 첫 원내 정당이 될 것입니다. 셋째, 당의 레드팀, 직설위원회의 구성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당심과 민심의 쓴소리와 회초리를 거침없이 경청하겠습니다. 다양한 계층으로 구성된 직설위원회의 날카로운 직설을 거치며 검증받을 것입니다. 넷째, 제이의 최고위원회, 즉 전국시도당위원회 연석회의 개최입니다. 지역의 목소리가 당의 당론이 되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당의 지방분권 비전, 지방선거 공약 등이 연석회의를 통해 논의될 것입니다. 아울러 조국혁신당은 지역정당과의 연대와 협력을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뉴파티 비전의 상세한 설명은 비대위원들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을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뉴파티 비전을 시리즈로 발표해 나갈 생각입니다.